근데 아까 전에 감독님이 올 때도 말했지만 오늘은 뛰는 것도 중요하지만 머리로도 축구를 해야 돼. 머리로. 오늘 더운 날 알겠어요? 내가 한 발 미리 뛰어놓고 가서 호흡하고 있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얘가 볼 잡으면 그때 가서 하면 이미 체력이 조금씩 깎이는 거야. 계속 위치 확인해놓고 볼 수비들 마찬가지. 그리고 공격들도 마찬가지. 어디로 이동할 건지 미리미리 다 감독님이 알려줬잖아. 조금씩 미리미리 좀 한 발이라도 미리 이동해놔. 그래서 잠깐 호흡을 돌려. 그러다가 또 갑자기 서 있다가 빵! 자기가 빠르다고 얘 잡으면 난 그냥 그때 가서 1대1 해야지. 왜 굳이 체력 뺏으면 뭐하냐고. 체력이 또 그 다음 또 떨어지잖아. 그런 걸 우리가 오늘은 덜 해야 돼. 날씨 때문에. 그러니까 미리미리 계속 생각해 주라고. 알겠지?
네.
알겠니?
네.
그리고 25, 25, 50분 끝날 때까지 골을 먼저 넣던 먹던 지고 있던 이기던 집중해서 해주길 바래. 알겠지?
네.
이해돼?
네.
이거 5학년들은 맨 처음 같이 몸 풀었던 친구들만 그 작전 자, 우선 다 같이 스트레칭, 자유롭게 스트레칭. 자, 자유롭게 스트레칭.
스트레칭해, 바로 스트레칭해. 몸 잘 풀자. 길게 길게 좀 풀어. 허벅지.